네.
그리고 어, 예, 계속해서 예, 두 번째, 두 번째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음.
예, 예, 그 존재에 대해서 어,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어야지 뭐 조언을 하는 거죠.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네. 음,
어, 내 어떤 생각을 주입시키거나 내 어떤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저 사람을 설득한다. 그러면 멘토 멘티 관계가 어, 깨지게 되겠죠. 예, 그래서 진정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이게 두 번째 관점이 아닌가 어, 생각해봤습니다.
음, 네. 음, 줄여서 약간 진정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진정성, 예, 그렇죠.
음,
어, 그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이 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요.
음,
어, David shepherded them. 어, 다윗 왕이 어, 그 백성을 shepherded, 목양을 하는데 어, 두 가지로 목양을 합니다.
네. 네.
With integrity of heart. 예, 그의 마음의 진정성, integrity를 가지고 했다.
음, 음, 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and skillful hand. 그래서 공교로운 손이라고 우리나라에는 번역이 돼 있는데 예, 기술이라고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어, 멘티가 멘토를 어, 이, 보살피고 성장시키는 데는 첫 번째가 진정성, 두 번째가 기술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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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시는 건 기술이고요.
음,
진정성은 진짜 마음속에서 우러나야 돼요. 예.
음, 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저러면 뭐지? <laughs> 뭐 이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진정성이 있어야 되겠죠.
네. 네. 요즘 그 유행하는 말 중에 츤데레라는 말 있잖아요.
아, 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알려주세요. 또 문화를 넘어가야 돼.
어, 츤데레 모르세요?
예, 예, 몰라요.
츤데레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아이폰을 갖고 싶어. 이러면, 야, 너는 왜 이렇게 돈 많이 쓰냐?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타, 야. 하고 가요.
어, 어, 음, 예, 그렇죠.
모른 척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약간 좀 진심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예, 예, 예.
진정성이고, 뭐 겉으로는 뭐 쑥스러워서 이제 그럴지 몰라도 나는 정말 너를 사- 생각하고 있고, 아끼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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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에 요즘에 완전, 네, 마음이 홀린다고.
맞아요. 어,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아, 예, 어, 야, 예전에 연애할 때 그랬었어요.
<laughs> 이런 사람 이성에게 아주 홀린다는. <laughs> 네, 네,
저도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렇게 수요일 날 되면은 수요일엔 빨간 장미라는 노래가 있었거든요.
네,
예.
네, 네,
수요일에는 빨간 장미를. 그래서 이제 빨간 장미를 딱 가져가요.
네,
그럼 이제 자매가 나오잖아요. 그 자매한테 오다 주웠어.
네.
딱 그런 거예요.
<laughs> 아, 그, 그때는 오다 주셨어.
어, 오다 주웠어. 그럼 어, 나중에 결혼하고 물어봤더니 진짜 주웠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아, <laughs> 오다 주셨다.
뭘 주워요? 돈 주고 얼마 돈 비싸게 주고 샀는데 학생 학, 학, 어, 대학생 때 돈이 뭐가 있겠습니까?
네.
예.
그만큼 이제 마음이 중, 중요한 것 같고, 네, 그만큼 또 마음이 또 서로 통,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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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대방의 마음이. 네.
그 다음, 어, 예.
네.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멘티를 가능성으로 볼 수 있는 눈.
네.
예. 우리의 눈에는요, 멘티를 고쳐줘야 될 대상, 잘못하면 치료해야 될 대상, 문제를 해결해줘야 될 대상이 아니라 어, 그 대상을 보는 그런 눈에서 벗어나서 멘티를 가능성으로 보는 눈.
음, 음, 네네. 음,
이게 어, 멘토의 자격이 아닌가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예.
사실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렇지, 막 마음속에서 꾸물꾸물 올라오지 않습니까?
하고 싶은 말.
예, 막, 어,
<laughs> 꼼짝, 꼼짝. 아, 저때 이 말 해야 돼.
<laughs> 어, 그렇죠.
아우, 꼼짝. <laughs> 꼼짝.
예, 맞아요.
<laughs> 네.
예. 뭐, 막 올라오잖아요. 어, 네가 되겠어? <laughs> 예, 아니요. 예.
<laughs> 네네.
예, 그래서 가능성으로 봐주는 그런 눈.
음,
그래서, 어, 자기가 깨고 나오면 생명이지만, 남이 깨면 후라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
예, 생명은 자기가 깨야 되는 거예요.
네네.
알을 자기가 깨고 나와야지 생명이 되지, 다른 사람이 깨면 후라이 돼요.
음, 음,
그래서 가능성으로 보고, 예, 조금 기다려주기, 뭐 이런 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스스로 깨면 또 그만큼 자기 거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기다려주고.
다음 네 번째 해볼까요?
네. 네 번째.
네 번째, 어, 예.
네.
조언 함부로 하지 않기. 조언을 함부로 하지 않는 신중함.
음, 음,
예. 나는 조언이라고 생각하지만 저쪽에서는 조언이라고 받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아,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아, 서 있는 곳이 비오기 때문에 나는 조언이라고 해도 저쪽에서는 그게 어, 진실이 아니고 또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어, 잘못하면 갑질이라고 생각하고 잘못하면은 에, 꼰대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음, 음, 음,
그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멘, 멘토는.
그 저번에 교수님이 말씀한 것처럼 정말 필요한 조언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것들은 내가 혹시 조언해도 괜찮을까? 먼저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또 그 친구들한테도 배려심으로 느껴지고 또 진정성 있게 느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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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음. 그쵸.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도 가서 내가 도와줘.
음.
<laughs> 내가, 내가 할 수 있어. <laughs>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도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네. 네.
뭐 이래가지고. 예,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주도권을 인정해 주는 거죠. 음,
음, 그 친구가 그 친구 인생을 사는데 내가 조금 더 도움을 줘도 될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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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이런 느낌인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대화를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야, 시간 다 됐다. 가자가 아니라 어, 대화를 끝내도 될까요?
네.
어, 이렇게 이제 뭐, 뭐 이런 느낌.
<laughs> 어, 어,
대화를 누가 끝냅니까? 내가 끝내는 게 아니라 멘티가 끝내게 해주는 거죠.
네네. 와, 아, 근데 들으면서, 아, 정말 그런 어른이 있을까?
<laughs>
<laughs> 정말 그런 어른이 있을까?
뭐 대화의 주제도 마찬가지.
네.
그러면 어, 이런 대화를 하고 싶은 거구나라고 물어보고 끝날 때는 그럼 지금 이제 대화를 끝내도 될까?
음,
라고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봐주는.
어, 와, 진짜 그러면은 약간 소름 <laughs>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기술 같아요.
교수님.
기술.
음, 네.
진정성을 더 이렇게 이제 돋보이게 하는 기술.